자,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라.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지고 말씀 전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에는 큰 능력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맨 앞에 서서 요단강을 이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사실 그때는 추수 시기였기 때문에 강이 범람할 때였거든요. 근데 제사장들이 이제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이제 발이 잠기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렇게 하니까 요단강이 이제 갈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 이 세대들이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그들이 조상들이 경험했던 홍해 도하 사건, 그거는 이제 말로만 들었는데 본인들은 이제 요단강 도하 사건을 이제 직접 경험하는 거죠. 더 놀라운 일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장애물, 바로 이 난공불락의 요새라고 불리우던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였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떻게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 있었나요? 언약궤를 메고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이제 일곱 바퀴를 돌았죠. 모두 열세 바퀴를 돌았어요. 그리고 무너졌습니다. 한 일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돈 거밖에는 없습니다. 양각나팔을 분 거밖에는 없어요. 그런데 그 여리고성이 이제 무너지는 겁니다. 그만큼 능력이 있습니다. 또 하나, 웃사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실어서 이제 다윗성으로 옮기려고 할 때 수레에 실은 언약궤가 덜컹거리니까 자기 딴에 그거 잡았거든요. 근데 현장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함부로 터치하면 안 된다라는 율법을 어겼기 때문이고, 물론 본인은 보호하려고 했겠지만 그 성경의 행간을 보면 그 외에 이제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아니, 언약궤를 만졌을 뿐인데 그냥 현장에서 생명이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언약궤로 상징을 했거든요. 그래서 언약궤에는 엄청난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사건을 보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언약궤를 들고 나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미 전쟁에서 패배한 상태죠. 사천 명이 전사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전쟁을 준비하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이 언약궤를 메고 나가보자.
과거에 그런 능력이 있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언약궤를 메고 가면은 우리는 승리할 거다. 그래서 본문 오 절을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즉 전장터 안으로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를 외치며 땅이 울렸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기가 이제 충천한 겁니다. 언약궤 왔다. 하나님 오셨다. 우리는 이 전쟁 승리한다. 이제 이렇게 된 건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보병이 삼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뺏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거기다가 그 일을 주도했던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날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언약궤가 전장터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전쟁은 왜 실패했을까요? 그것은 그날 하나님이 그들의 편이 되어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원할 때 나타나는 요술램프의 지니 같은 존재는 아닙니다. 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움직이거나 일해주거나 역사하는 그런 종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죠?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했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은 인간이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끌어다가 이용하려는 모든 시도는 다 실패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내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기를 바라는 시도는 언제나 실패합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 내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끌어다가 사용하려면 다 실패하고 맙니다. 하나님 그때 절대 내 편이 되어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진 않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진 않으면서 무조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셔서 사업도 잘 되고 연애도 잘 되고 공부도 잘 되고 음. 입시도 잘 되고 취직도 잘 되고 애기도 순풍순풍 낳고, 나는 하나님 편에 서지 않으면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원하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를 원하기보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그게 먼저입니다.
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고 했던 사람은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은 방치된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천막에 계신 게 너무 가슴 아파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언제나 한결같았죠. 목동이었을 때나 도망자로 살았을 때나 왕이 되었을 때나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이게 다윗이 다윗되게 한 것이고 다윗 편에 하나님이 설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 복 주셨죠. 다윗 편 들어주셨죠. 왜? 다윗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니까. 그런 사람의 인생을 복되게 해주시고 싶었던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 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왕의 자리에 하나님이 앉으시도록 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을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가슴속에 그분을 사랑하는 열망으로 가득 채우십시오. 설사 일이 안 풀린다고 하더라도, 내 생각대로 인생이 펼쳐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십시오. 그 사랑이 식어지지 않게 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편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얕은 수로 하나님께 얼마나 자주 말씀드리고 나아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뒷전이면서 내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을 오히려 내 종이 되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이 우선순위가 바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음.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할 때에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들의 삶의 현실이 되게 하시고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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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기 위해서 변화해야 될 좀 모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음. 또 우리들이랑 또 이제 교회 다니시는 성도님들 많이 놓치시잖아요. 그래서 김한원 목사님 어떤 게 좀 변화돼야 될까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진짜 빡세게 쓰임받고 가나안 땅 들어가 보고 싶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거절하시잖아요.
음.
얼마나 배신감이 들었을까요?
그러네요. 그거 모세도 그랬구나.
하나님 내 편 아니네. 이거 나를 부려먹고 말이야.
그러네.
실컷 쓸 때까지 쓰고 말이야.
모세도 그랬네.
막판에 못 들어가게 하네. 그렇다고 모세가 뭐 기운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늙었던 것도 아니고, 근데 그냥 깨끗하게 사라지게 하잖아요. 그때 이제 모세가 어떤 생각을 했어요. 근데 모세는 받아들이거든요.
음.
이제 이제 해석이 있는데, 여러 해석이 있는데 누가 그래요? 모세가 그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또 다른 하나님이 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모세를 위해서는 안 들어가는 게 낫다, 그게.
음.
이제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변화되어야 할 그 모습은 딱 한 가지예요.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목적이냐 수단이냐.
아.
그거를 먼저 딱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도구화할 거냐, 하나님 자신이 목적이냐.
음.
아, 그러네.
내가 하나님을 이용할 거냐, 내 영광이냐, 하나님 영광이냐, 이 질문을 놓고 생각하면
음.
그러네.
답은 이제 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놓치는 부분, 내 영광이냐, 하나님 영광이냐, 하나님이 목적이냐, 하나님이 도구냐, 그것만 생각하면
음. 아멘.
아.
우리가 좀 변화되어야 될 것 같다, 이런
와, 목사님 너무
명확한 기준을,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찔려요.
네.
어, 너무 찔려요.
네, 명확한 기준을.
항상 도구였거든.
네.
그러니까.